지난 10월 19일 인천시청 영상회의실에서 시정현안회의가 열렸습니다. 회의는 2015년 충무 화랑훈련 등 시민희망데이트 운영방식 개선, 인천형 실버종합 물류사업 추진, 아트센터 인천 운영준비단 운영 현황 등 인천의 가치 재창조를 위한 내용을 중심으로 진행됐습니다. 인천시가 50년 만에 문학산 정상을 개방했습니다. 인천시는 군부대와 개방 합의서를 체결하고 시민의 안전성 및 조망권 확보, 군사시설 보안 등을 위해 시설물 정비 사업을 추진했고, 이후 펜스 너머의 지역도 2016년까지 개방을 완료할 예정입니다. 역사적 의미가 큰 문학산성을 인천시 지정 기념물에서 국가지정 사적으로 승격되도록 지정 절차를 추진할 예정인데요. 장기적으로는 성곽 복원 사업도 추진할 계획입니다. 제51회 인천 시민의 날 기념식 및 경축 연주회가 15일 인천종합문화예술회관 대공연장에서 열렸습니다. 시상에서는 제37회 시민상 3개 부문 8개 분야 10명, 모범시민 10명, 자랑스러운 공무원상 5명 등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하거나 어려운 곳에서 묵묵히 맡은 바 소임을 다한 시민들에게 상을 수여해 인천 시민으로서의 자긍심을 고취시켰습니다.